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내 사주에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은 정해져 있습니다. 원숭이띠 선생님들께서는 정축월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숭이띠 선생님들께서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1월 양력 날짜 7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월 4일은 계수와 유금이 만나 원숭이띠에게 강력한 금전운과 귀인의 기운을 불어넣는 날입니다. 계수는 물의 기운으로 원숭이띠의 신금을 돕고 유금은 원숭이띠의 에너지를 극대화하여 재물 흐름을 활성화합니다. 이 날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협력을 통해 금전적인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거나 투자 계획을 실행하기에 적합하며 사업 확장이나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기존의 재정을 검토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이상적이며 신중히 준비하고 행동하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월 8일은 정화와 축토가 원숭이띠에게 안정적이고 실질적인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정화는 부드러운 불의 기운으로 원숭이띠의 단단한 신금을 조화롭게 하고 축토는 재물의 기운을 모아 금전 흐름을 안정화합니다. 이 날은 귀인의 도움이 크게 작용하여 사업이나 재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 계획을 세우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기에 적합하며 차분히 계획하고 움직이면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귀인의 조언을 적극 활용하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월 10일은 기토와 묘목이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성장의 기운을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기토는 땅의 에너지로 원숭이띠의 신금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운을 강화하고 묘목은 새로운 시작과 발전의 기운을 불어넣어 재정적 돌파구를 제공합니다. 이 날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사업적 성과를 올리거나 금전적 문제를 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재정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효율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하며 신중하게 실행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더 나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1월 12일은 신금과 사화가 조화를 이루어 원숭이띠에게 재물운과 활발한 에너지를 선사하는 날입니다. 신금은 원숭이띠의 본령으로 재물 흐름을 활성화하며 사화는 불의 기운으로 단단한 신금을 부드럽게 하여 균형을 맞춥니다.
이날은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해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투자 결정을 내리거나 사업을 확장하기에 적합한 날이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협력을 중요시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 인간관계를 소중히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1월 16일은 을목과 유금이 만나 원숭이띠에게 귀인의 도움과 안정적인 금전운을 제공하는 날입니다. 을목은 성장과 발전의 기운으로 원숭이띠의 신금을 돕고 유금은 재물 흐름을 원활히 하며 금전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귀인의 조언을 통해 금전적 문제를 해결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계획하고 실행하기에 이상적이며 신중히 준비하고 행동하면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문서 처리나 계약을 진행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1월 20일은 기토와 축토가 조화를 이루어 원숭이띠에게 안정된 금전운과 튼튼한 기반을 마련해주는 날입니다. 기토와 축토는 땅의 에너지로 원숭이띠의 신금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 흐름을 안정시키고 재정적으로 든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 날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기존 사업을 발전시키거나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하기에 적합합니다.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이며 차분히 움직이면 실질적이고 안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월 24일은 계수와 사화가 원숭이띠에게 재물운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날입니다. 계수는 물의 기운으로 신금을 돕고 사화는 불의 에너지로 원숭이띠의 기운을 조화롭게 조절하여 새로운 사업 기회와 금전 흐름을 제공합니다. 이 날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금전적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계약을 실행하기에 적합하며 신중히 계획하고 실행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1월 4일, 1월 8일, 1월 10일, 1월 12일, 1월 16일, 1월 20일, 1월 24일은 원숭이띠에게 금전운이 상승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날들입니다. 각 날짜의 에너지를 잘 활용하면 재물운이 안정되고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강화하려면 긍정적인 태도와 올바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성과에도 만족하며 긍정의 에너지를 키우세요. 절제와 균형을 유지해 재물 흐름을 원활히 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경제적 지식과 능력을 쌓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차분히 실행하면 금전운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것입니다. 이런 태도를 실천하면 좋은 기회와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첫째, 집안 환경을 정리하십시오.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통로이니 항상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고 초록색 식물이나 금색 장식품을 배치해 행운의 에너지를 끌어들이세요. 부엌은 재물운을 담당하는 공간이므로 깨끗하게 관리하고 물때가 생기지 않도록 신경 쓰십시오. 또한 붉은색 물건을 부엌에 두는 것도 금전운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둘째, 지갑을 정리하십시오. 지갑은 금전의 집과 같으니 낡은 영수증이나 불필요한 카드는 모두 버리십시오. 금색이나 빨간색 계열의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줍니다. 셋째, 로또를 구매할 때 자신에게 맞는 길일을 활용하십시오. 풍수적으로 금전운이 상승하는 날짜를 확인해 그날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넷째, 구매 장소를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명당으로 알려진 곳이나 당첨자가 많았던 판매점을 방문하면 재물의 기운이 강한 장소에서 구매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의 장소를 선택하고 어둡고 기운이 탁한 곳은 피하십시오. 이러한 풍수법을 실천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신다면 행운을 끌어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명리학적 특성을 고려해 로또 당첨 확률이 높은 1월 날짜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길일을 잘 활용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꼭 당첨되시어 가족들과 여유로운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소원은 이루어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진심을 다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만사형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